그러면 시험 일 주 전 공부가 있죠. 그럼 우리가 계획을 세우는 원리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계획을 세울 때, 자, 계획 세우기 사 단계가 있죠.
시간.
일 단계가
필요한 시간의 양.
일, 일 단계는
필요한 시간. 시간의
시간의 양이
내가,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찾기예요. 찾기, 찾기. 뭘 찾냐면 찾기인데 첫 번째는 내 시간 찾기. 이것은 뭐냐면 주도 시간 찾기. 내가 가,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찾아보는 겁니다. 두 번째는 해야 할 일 찾기. 세 번째는요, 이 둘 사이에 균형 잡기. 여기서 균형은 이 둘 사이의 균형을 말하는 겁니다. 네 번째는 배치하기. 균형 잡은 다음에 이제 배치를 하는 건데, 자, 이제 그 플래너를 가지고 뭘 하냐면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, 플래너에다 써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, 아, 파란색 펜이에요. 파란색 펜을 가지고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물론 검정색 펜으로는 고정 시간을 써야 되지만 사실 그거 안 해도 이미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안 해도 사실은 아주 뭐 지장을 계획 짜는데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. 그냥 뭐, 뭘 찾아요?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파란색으로 다 표시를 합니다. 표시한 다음에 제일 밑에다가 뭘 써요? 그 시간의 양을 써보는 겁니다. 지금 여기에는 이제 안 나와 있는데 마지막 세 번째 칸이 주도 시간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파란색으로, 원래 이제 이 플래너는 우리가 어떤 플래너로 쓰고 있냐면 기본 습관 플래너예요, 이게. 그런데 이제 나중에 주도 습관 플래너로 가면은 주도 시간이라는 항목이 나오죠, 밑에. 근데 그 주도 시간에다가 쓰는 거예요. 몇 시간 이렇게 요일별로 몇 시간 몇 시간 다 쓰고 나면 그걸 다 더하면 내가 사-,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의 양이 나오겠죠. 보통은 아이들 해보니까 몇 시간 나와요?
이십오 시간에서 삼십.
자, 삼십 시간 정도가 나온다. 이렇게 찾아봤더니 한 삼십 시간 정도 나와. 그러면 이 삼십 시간을 내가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. 몇 퍼센트? 그럼 팔십 퍼센트가 맥시멈이에요? 미니멈이에요?
맥시멈입니다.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를 쓰면은 거의 완벽하게 사는 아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렇게 못 씁니다. 우리도 그래요. 우리가 욕심을 부려서 삼십 시간을 찾아내고 삼십 시간을 시험 공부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못합니다. 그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. 있나요? 저는 못 봤어요. 저도 못합니다. 그렇게. 그러면 아, 이십 퍼센트 정도를 빼면은 약 스물네 시간 정도 되겠죠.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을 하면은 완벽하게 계획을 실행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스물네 시간. 그러니까 계획을 짤 때부터 몇 시간으로 짠다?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스물, 스물네 시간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지금 스물네 시간이야. 이렇게 짜야 돼요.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어, 내가 해야 될 일을 찾아야 되겠죠. 어디다 쓰냐면 이 위죠. 어, 과목, 교재, 분량. 바로 이 부분에다가 과목 적고 어, 교재도 적고 해야 할 일을 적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음, 분량에는 반드시 뭐가 같이 들어가야 되냐면 시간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회, 뭐 음, 교과서, 노트 이렇게 써고 마지막에 어, 네, 시간을 뭐 내가 세 시간 정도 할 거야, 할 거 필요한 것 같아 이렇게 해봐요. 그래서 다 써가지고 다 더해봤더니 이것도 역시 삼십 시간이 나왔어. 해야 할 일을 다 찾아봤더니. 그러면 가능한 시간이에요? 불가능한 시간이에요? 이거 불가능한 시간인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뭔가를 조정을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조정하는 것은 두 가지예요. 시간의 양을 늘리든지 아니면 해야 될 일의 양을 줄이든지 이제 이렇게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이것을 가지고 이제 어 계획을 짜야 되는데 보세요. 여기, 여기를 조금만 지워볼게요. 아이들이 계획을 짤 때, 자, 먼저 이제 과목을, 과목을 적고, 과목을 적을 때는 뭐 어떤 과목부터 적냐면, 먼저 보는 과목부터 적습니다. 기가, 수학, 그 다음에, 어, 과학, 사회, 영어. 과학, 사회, 영어. 그리고 도덕, 중국어, 국어. 도덕, 중국어, 국어. 자, 이렇게 적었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시간을 분배를 해서 쓸 텐데, 아까 스물네 시간이라고 얘기했죠? 이 스물네 시간을 가지고 여기다 시간을 배치해서 써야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과목. 근데 여기에서 아이들이 이제 학원에 가기도 하죠. 그래서 학원의 숙제를 가지고 이미 딱 정해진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어, 영어 같은 경우에 보통 한 몇 시간 정도 들어가죠? 두 시간? 네, 두 시간. 수학은요?
수학도
수학도 두 시간이면 돼. 일주일에?
일주일에 들어가세요?
더 들어가나요?
학원 일주일에 학원 가는 시간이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이니까.
아, 근데 이제 조금 빼긴 해야 돼. 이 기간 때는 내가 두 시간 정도. 그러면 스무 시간이 남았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기본적으로 한 세 시간 정도씩 잡을 수 있네요. 세 시간. 그러면 세 시간 잡고도 두 시간 남네요. 그럼 부족한 과목에다 더 채워 넣으면 되겠죠. 어디다 넣을까요? 어떤 과목 부족하세요, 원석 선생님?
애들 도덕 보세요.
도덕이 부족해요?
네.
아, 그렇군요. 그럼 도덕에다 네 시간, 한 시간 더 넣고.
그리고 사회, 사회 넣어주세요.
또요? 사회에다 넣었어요. 그래서 사회도 한 시간. 사람, 학생마다 좀 차이가 있겠죠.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공부의 양을 가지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적, 적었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시간을 이제 배치해야 되겠죠. 배치. 어떤 과목부터 먼저 배치해야 돼요?
먼저
영어 수학을 먼저 배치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 스물네 시간, 이 스물네 시간이, 아니, 이게 삼십 시간이죠. 삼십 시간인데, 어, 뭐가 하나가 더 있냐면 보충이 여섯 시간이죠. 그러면 일 번으로 배치해야 되는 게 뭐냐면 보충을 일 번으로 배치합니다. 자, 이거 일 번. 그 다음에 수학하고 어, 영어는 학원이니까 이 번으로 똑같이 배치를 합니다. 이게 이제 먼저 배치를 해야 돼요. 수학하고 영어를 먼저. 그러니까 보충을 먼저 배치해야 돼요. 내가 지금 파란색으로 다 써 넣었잖아요. 파란색으로 지금 써져 있는 상태죠. 그러면 어쨌든 어, 시간으로 보니까 어, 토요일 날이 어, 아홉 시간 정도 나고 금요일 날이 어, 일요일 날 아홉 시간 정도 나고 뭐 두 시간씩 난다고 한번 해볼까요? 두 시간씩 나면 십팔, 금요일 날, 어, 수요일 날 세 시간씩 난다. 그러면 삼십 시간이죠. 이렇게 하면. 자, 이게 이제 삼십 시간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보강을 어느 시간대에다 보강을 잡을까요?
주말 이용해서 일요일
저는 평일보다는 주말, 여기다가 한 세 시간 정도, 여기다가, 그러니까 보강 세 시간, 보강 세 시간 이렇게 잡자고요.
주말 이용.
이렇게 세 시간 미리. 자, 미리 잡아놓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 이 번으로 영어하고 수학을 배치해야 되겠죠? 어느 날 할까요? 한 시간씩 넣으면 될 것 같은데, 월요일 날 영어 한 시간, 그다음 수요일 날 영어 한 시간 이렇게 잡았다고 한번 보죠. 그 다음 이날은 수학 한 시간, 수학 한 시간. 자, 이렇게, 이렇게 짰습니다. 그럼 나머지 걸 넣어야 되겠죠? 그럼 데칼코마니가 뭐냐면, 토요일 날 어떤 과목 해야, 지금 토요일 날이 여섯 시간이 남았습니다. 여섯 시간 동안 뭐 할까요?
사회.
저기
위에부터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. 데칼코마니니까 접은 거니까. 그럼 여기, 여기에 뭔가 어떤 과목이 한다?
기가 영어, 사회, 과학.
기가.
그다음에
기가 몇 시간?
아, 그
세 시간.
일월에 월, 일월에 있는데
다음날 기가했는데 그래도 해요.
네. 그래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저기서부터 데칼코마니.
네. 먼 곳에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, 이 시간을 뭉텅이 시간으로 줄 것이냐, 나누어서 쓸 것이냐, 어떤 게 좋아요?
뭉텅이.
뭉텅이죠. 왜요? 그래야 이게 만들어지니까. 그 다음에 위로 갈게요. 그 다음 뭐예요? 수학이 되겠네요. 네, 시간 잡았죠? 수학은 안 잡았네요.
아까 두 시간 잡아놨어.
수학은 다 됐네요. 그럼 이건 빼도 되겠네요. 이거는 여기는 수학은 빼도 됩니다. 그 다음 뭐, 뭐 해야 되죠? 과학이네요. 과학. 과학을 세 시간. 그 다음 이, 이, 이날도 왔어요. 그 다음 이날은 뭐 하죠?
사회
사회. 사회를 세 시간 하고, 이날도, 이날도 이 비트로 가야 되네. 사회가 한 시간이 가는 거죠. 이날은요, 영어 한 시간 빼고, 그 다음에 도덕이네요. 도덕. 도덕 두 시간.
두 시간.
여기도 도덕 한 시간.
두 시간.
여기 한 시간 빼, 빠졌으니까.
도덕 네 시간.
여기도 도덕 한 시간.
도덕 네 시간 잡아.
그 네 시간 됐잖아요. 둘, 셋, 넷.
어, 두 시간.
자, 이날 여섯 시간 남았나요? 이날은 중국어 세 시간, 국어 세 시간.
국어? 중국어? 국어 세 시간?
어, 자. 이게 데칼코마니 이렇게 접었죠? 접어서 먼 곳에서부터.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이 국어를 했어요. 국어 세 시간 했어요. 국어를 세 시간 한 다음에 부족하면 이렇게 보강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좀 더 국어나 과목을 더 하면 됩니다. 부족한 과목들은. 그런데 국어를 한 다음에 국어를 어떻게 해야 돼요?
문제를 좀 많이
아니, 아니, 아니. 그게 아니고 이제 시, 시험이 일주일 나, 앞으로 나, 다가왔잖아요. 그럼 국어 공부에 대해서 국어 공부를 지금 내가 목표한 시간을 딱 끝냈어요. 그런 다음에 국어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.